여보세요. 어, 됐다.
아, 우리도 카인으로 갈까?
빨리 빨리 밴해, 빨리 밴해.
카인, 카인.
카인 밴해, 카인 밴해.
카인이 어디 있지?
와, 세 명이 다 밴을 나한테 밴이네. <coughs> 클레어 밴 나오는 거 아니야?
조용히 해줘. 아니야, 아닐 거야.
아, 클레어 밴 나왔다.
아! <laughs>
이등이 기본 밴이. 어?
네, 클레어가. 아, 그럼 난 뭐 해야 되냐? 아, 어떡해, 나 뭐 해야 해요.
나부터 여기까지 모든 게 다 할 수. 하고 싶은 거예요.
나는, 나, 나 픽 보고 할래, 나. 이 미아루 씨는 해피가 너무 달라서 난 픽 보고 해야 돼.
레베카면은
아! 아니, 아니.
넘어갔네 그냥.
어,
보고 할 거였으면 아까 픽하지 말고 그냥 랜덤 그대로 놔뒀어야
어.
아직 몇시면 쿨인데. <laughs>
아, 욕먹는다. 테이븐, 테이븐.
지.
비구르네, 비. 아, 이렇게 빨리 오는 레베카 개실피.
빠져요, 빠져요, 빠져요.
비행, 비행.
탱 말고 원딜로 래 때 디렉스. 원딜 치러 가, 원딜. 탱은 별로. 원 이거
나이스.
잡았네.
오케이!
샬럿.
거기 달려가요. 테이 달려가.
불려, 불려, 불려.
테이 조심.
아,
아, 배 아파.
뒤에 뒤에 간다, 간다. 죽었다 저거.
음에.
저거 뺏기면 진다.
빨리, 빨리. 늦었어, 늦었어.
테이브, 테이브.
대기, 대기, 티.
비행.
수비 떴고. 난 대시, 대시.
비행, 비행.
가는 중.
뭐야, 테이가 안 죽었다고?
대가 안. 수비 컷. 네, 샬롯 잡아야 되는데.
뭐야, 이거 뭐야. 왜 나한테 오는 거야?
들켰다.
시간 때문에.
수비 나.
죽었다.
근데
다
다 털렸네.
좋다, 좋다.
음.
도망가 신세라니. 뭐, 아, 하면 안 되는데?
호타가 피 더 빨리 나는데?
그니까.
<laughs>
졌어, 졌어.
어.
아, 가싱크.
아, 너무 차이 난다.
응, 맞아.